우리가 좀비 아포칼립스에 왜 그렇게 반하는가, 해선 안 되는 금기들, 이런 것들을 하면서 얻는 쾌감이 있거든요.
음. 음.
우리는 항상 억눌려 살기 때문에.
네. 정말 인간이 가장 화나는 대상은 그냥 사람이거든요. 얼굴은 똑같이 다 갖고 있어.
맞아요.
몸도 다 가지고 있는데 사실 죽이는 게 더 안전한 거야. 좀 시원하게 죽여볼 수 있지 않을까?
오히려 윤리적이죠.
네, 네,
오히려 이런 걸 함으로써 더 좀 건강한 자아가 될 수 있죠.
네. 그쵸.
한편의 게임을 보다 쥐씨네. 자, 오늘도 쥐씨네 여신으로 군림하고 계시죠? 네, 전쌤과 함께 볼 게임은요, 유저들을 무려 8년이나 기다리게 만들었음에도 출시 사흘 만에 100만 판매고를 올린 데드아일랜드 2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을 보기 전에 어떤 점에 주목하면서 보면 좋을지 댓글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댓글 재밌습니다.
아, 재밌습니까?
네네. 몇 년이 지나도 이 예고편은 최고의 걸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고의 걸작이다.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이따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
나는 그가 달리기로 자살한다는 것을 방금 깨달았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접근이긴 하네요.
재밌어요. 네. 관점이죠. 네네네.
예.
이 게임은 출시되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우리는 심지어 진짜 팬데믹에 <laughs> 걸렸습니다.
<laughs> 팬데믹이 와버렸어요.
진짜 팬데믹에 걸려버렸어요. <laughs> 네.
오, 살면서 팬데믹을 겪을 거라고는 정말 생각도 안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토록 많은 게이머들이 이렇게 오랫동안 기다렸던 데드아일랜드2.
네.
오늘 전쌤께서는 어떤 걸 좀 집중해서 보면 좋을 것 같나요?
가사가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가사가 재밌다.
네네네.
아, 그렇습니다.
네.
어떤 음악과 어떤 영상이 기다리고 있을지 데드아일랜드 2의 트레일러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아, 새 거인 것 같죠? 그러니까 발을 이렇게 싹싹 이렇게 만지잖아요.
새거,
네, 운동화가 새 거인 것 같습니다.
새 신을 신고 몸을 풀고 있고요.
네. 야, 정말 외모를 깔끔하게.
아, 좀 몰렸네, 몰렸어. 자, 음악을 들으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자기 폭탄이래요.
<laughs>
가사가 나는 폭탄이고 곧 터질 거야 막 계속 이러고 있어.
네.
<laughs> 근데 bomb이라고 했을 때는 폭탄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섹시하다는 의미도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섹시하고 네, 네.
그 유명한 노래도 있잖아요. 섹시밤이라는.
저는 저 영상 처음 보고 느꼈던 게 이 신상이라서 예쁘게 리본 정말 잘 매고 알통 이렇게 탁탁 치는 것도 너무 자기적이고 뭔가 머리 이렇게 깔끔하게 빗은 거, 그 다음에 이 아이파 사용하는 아이파, 그 다음에 알통, 그 다음에 그냥 바지도 막 달라붙는 거, 깨끗한 신발, 문신, 적당하게 벌어진 이 <laughs> 가슴을 적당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적당하게 딱 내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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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올리는 게 아니라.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이 그냥 얘를 힙한 놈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모든 걸 지금 외모를 지금 다 꾸몄거든요. 모든 외모가.
멋진 외모를 갖고 있다.
네, 모든 룩을 하나하나 지금 다 통제를 하고 있어요.
이런.
자기가 정말 멋진 사람처럼 보이기 위해서.
완벽한 거예요. 지금 자기 자신은 약간 벌어진 이 각도까지 완벽해.
네. <laughs> 예. 응. 응.
오늘 머리의 상태, 나의 신발, 이 모든 것이 지금 완벽한 상황이기 때문에 완전 자아도취돼 있는.
응. 어. 응. 난 밤이거든. <laughs> 난 폭탄이야.
밤이거든. 난 밤이거든. 폭탄이거든.
<laughs> 지나가는 여자한테 이러는 것까지 너무 완벽해요.
그러니까 난 너무 멋있는데 드디어 여자가 날 봤어.
응. 네.
나 보라고.
<laughs> 아, 진짜.
얼마나 멋있냐 나.
저 표정 보라고요.
<laughs> 아, 뒤에 저렇게 되는군요.
아, 아, 어.
롤러스케이트를 타고 가던 비키니 여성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음, 음,
롤러스케이트를 타고 가는 비키니 여성이라니.
음. 와, 정말 미국적이다, 그쵸?
그렇죠?
네.
네, 샷건을 쏘면서 좀비와 싸우고 있는 아저씨의 모습.
저것도 미국적이다. 네. 와, 음,
하지만 당했고요. 그것과 상관없이 달리고 있는 우리 주인공.
<laughs> 아, 재밌어라.
리무진. 네, 리무진이 난리가 났고요.
음, 네.
가로수가 쓰러지고 헬기.
음,
좀비 영화, 좀비물 이런 걸 얘기를 할 때 저렇게 미국 영화에서 자주 나오는 게 저렇게 샷건 쏘는 장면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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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대표적인 작품이 이제 좀비랜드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좀비랜드요.
네, 좀비랜드는 지금 데드 아일랜드랑 굉장히 비슷한 영화예요.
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재미있는 코미디 영화거든요.
네. <laughs> 네.
그 영화에서 보면은 저렇게 샷건을 쏘는 장면.
미국적인 거 있잖아요.
음,
그 트윙키를 먹는 장면이라든지.
영혼인 것 같아요.
네.
샷건은.
샷건.
네. 근데 그 좀비라는 단어 자체는 사실상 부두교에서 나왔었잖아요. 예.
좀비 얘기를 좀 해볼까요?
예, 예.
좀비가 처음 나온 거는 이 부두술.
네, 부두교에서 나온 말이고 사실 부두교가 되게 오래된 종교가 아니에요. 예, 완전 거의 근세에 있었던 종교인 거고 그리고 아직도 부두교를 믿는 사람들이 좀 있고요.
그렇죠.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비는 그 종교에서 나온 단어이긴 하지만 그때만 해도 뭐 부두교에서는 뭐 영혼을 빼서 정신을 빼서 신체를 내가 마음대로 조정해서 뭐 노예처럼 부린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썼었는데 이제 그때 쓰던 단어이긴 한데 거기에 있는 종교로 좀비를 연결시키기에는 상당히 무리가 있죠.
음, 음, 음. 영혼이 없는 노예.
음, 음,
그러니까 뭐 무슨 특수한 약하고 약품이랑 뭘 이용하면은 사실 살아있는데 주변 자기에 잘 반응이 없는 너무나도 고된 노동도 그냥 오 하면서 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음. 예, 주술사가 만드는 노예인 거였죠.
음.
네,
그러니까요. 그런 식으로 이제 됐던 거기 때문에 이게 의미가 되게 깊은데, 근데 최초의 좀비 영화는 사실 1930년대에 나왔던 화이트 좀비라는, 예, 그게 영화가 시초고, 예, 그러니까 조지 로메로가 시초라고 알려져 있는데, 예, 사실 시초는 화이트 좀비라는 영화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60년대 들어서 조지 로메로가 살아있는 시체들의 밤.
네, 네. 아, 그래요? 그게 더 최고, 음. 아, 저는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네. 네, 음, 음. 그들의 밤, 예,
근데 좀비물은 이제 바라보는 시선이 되게 중요한데, 조지 로메로 얘기를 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이 이유는 좀비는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왜 좀비가 되느냐?
네,
그러니까 좀비 바이러스는 어디서 온 것이냐?
음,
이거를 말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음, 네,
좀비물에서는. 예, 예를 들어서 살아있는 시체들의 밤에서는 처음에 시작할 때 뉴스 같은 게 나와요.
네,
거기서 금성에서 오는 어떤 전자파 같은 게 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네,
그걸로 이제 좀비가 됐다고 보는 설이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좀비는 그때 사람들이 갖고 있는 어떤 두려움 이런 것들이 반영돼요.
음, 음. 당대의 두려움.
그렇죠. 당대의 두려움.
음, 음,
그러니까 어떤 우주, 그때만 해도 달 탐사하고 우주에 대한 호기심과 관심 이런 게 좀비를 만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나중에 보면은 28일 후 같은 거는 이제 그건 좀비라고 볼 수는 없지만 실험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인간의 내면의 분노가 이렇게 나오게 된다.
그쵸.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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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좀비가 시작됐다고 보는 것들이 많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킹덤 같은 데서 보면은 영원히 살고자 하는 욕망, 죽고 싶지 않다는 욕망이 좀비를 만들죠.
음, 음,
위정자들의 실수로 만들어진 게 처음 좀비로 나오잖아요.
네, 음, 음, 네,
그 권력자들이 왕을 영원히 살게 만들려고 좀비를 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살아있는 시체가 돼버렸고, 그래서 그 시체를 어디로 보내냐면 그 한양에서 저쪽 동래까지 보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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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러니까 가장 먼 곳, 그리고 거기서 좀비가 다 돼서 괴로워하는 사람들은 제일 낮은 사람들이에요.
네. 음. 음. 거기서 생각해 보니까 이게 당대의 두려움이 반영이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었잖아요.
네.
근데 그 당시 가장 그 당대 가장 두려운 점은 허기짐, 굶주림이잖아요.
굶주림이죠.
그러니까 위정자가 제대로 못하니까 백성들은 굶주림에 시달리고 산에 있는 걸 다 잡아먹었는데 정 안 되니까 그냥 시체를 먹어버린 거잖아요.
굶주리고, 음,
우리는 살 사람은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음,
그러면서 그걸 먹어버리면서 다 좀비가 이제 퍼지기 시작하는 그런 거 생각해보면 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런 굶주림에 대한 어떤 은유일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태초의 좀비 영화, 이 과거의 좀비 영화나 이런 거에서는 그렇게 좀비를 학살하는 장면이 많이 나오진 않았었어요.
네, 네,
왜 그러냐면 좀비가 주는 공포, 사람 모습을 한 애들이 이렇게 와서 포위하고 빠져나갈 수 없고,
네, 음, 네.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한 어떤 두려움 이런 것도 있었.
그렇죠.
네, 네, 음, 음, 네, 음,
그런 두려움이 있었던 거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 모두가 사람의 얼굴을 하고 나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그리고 내 친구조차도 물리고 나면은 이제 그를 믿을 수 없게 되는 요런 공포를 표현했다면, 그 이후로 나오는 좀비들, 이제 B급, 뭐 좀비 자체는 B급입니다만 진짜 B급 영화들이 만들어지면서 저런 학살 장르로 바뀌게 돼요.
음. 믿을 수 없고, 네, 네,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좀비들의 스펙이 올라가거든요.
네.
옛날 조지 로메로 영화에서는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걸러오잖아요. 네, 네,
천천히 오잖아요. 저런 애들한테 못 도망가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 이제 좀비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처음에 달리기 시작했던 거는 이제 스페인 좀비 영화.
네,
뭐 어떤 사람들은 이제 이탈리아 좀비 영화가 먼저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아무튼 유럽식의 좀비 영화에서 달리고 뛰고 달리고 점프하고 하는 좀비들이 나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나서 조금 더 발전한 좀비들이 이제 좀비인데 변형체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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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거대한 좀비가 나오거나 혹은 뭐 특수 능력을 갖춘 좀비.
네,
이쯤 되면은 거의 오락입니다.
결합하거나 막, 네, 네, <laughs> 그렇죠, 예,
이쯤 되면은 그들을 이제 사냥하러 다니는 사람들도 보통 사람들이 아니게 되고, 결국 당연히 이제 면역자가 나오게 되고, 물려도 상관없는 면역자.
네, 오락, 네, 음, 네,
오히려 좀비가 됐는데 정신은 가지고 있고 힘은 더 세져서 오히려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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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좋아, 네, 철갑상의 카바네리, 네, <laughs> 그런, 네, 네, 네,
이런 상태. 좀비 너무 좋아. 배도 안 고파. 그런 거예요. 그런 느낌이고, 이제 그 정도가 되면 그 좀비들은 외모도 흉측해지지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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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람도 아니고 좀비도 아닌 이런 존재들까지 나오게 된다.
음, 음, 음,
게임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화의 어떤 발전 양상이랑 좀 비슷하게 느껴지는 게 바이오 하자드.
음, 아, 네,
바이오 하자드가 처음 나왔을 때를 생각해 보면 그 작품은 slasher 장르라고 보기는 어려웠어요.
음,
그거는 약간 공포 게임에 더 가까웠고, 한 번에 나오는 좀비의 수도 그렇게 많지 않았고, 주로 도망치는 게 주였던 게임이었는데, 이제 요즘 뭐 하우스 오브 더 데드 이런 작품에서는 그냥 좀비를 쏴 죽이는 재미, <laughs> 갈겨버리는 재미를 이제 우리에게 안겨줬잖아요.
네, 공포 게임이었죠. 네, 네, 음, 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게 이제 극단적으로 발전한 게 이런 데드 아일랜드 같은 이런 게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런 의미에서 요 화면이 밝은 게 상당히 재밌지 않나요?
네, 그렇죠.
네.
밝기 때문에 오히려 더 게임처럼 느껴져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게임이지만 오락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네. 네. 네.
이게 막 어두운 부분에서 공포스럽고 막 어두운 데서 막 총 타타타타 하면 싸우고 이게 아니고
네. 꿈도 희망도 없는데 이 밝고 이렇게 화려한 <laughs> 네.
쾌활하고 재밌고 이게 우리의 무대다.
네.
이런 거.
저는 이렇게 심각함을 일부러 소거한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심각해질 필요 없고 사람을 그렇게 잔인하게 죽이는 장면이 나오지만 뭐 거기에 이렇게 심각해지지 않고 항상 좀 약간 희화화하는 것? 너무 사실 진지하면 촌스러워질 때가 많거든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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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지한 것보다는 이렇게 때로는 가볍게 재밌게 보는 게 좋죠.
네.
하지만
얘도 변해야 되겠죠.
조금씩 올라옵니다.
음, 음, 음,
올라옵니다. 좀비 바이러스가 퍼지고 있어요.
음, 음.
약간 목이 돌아가기 시작했죠. 아, 저런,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저거 너무 재밌다.
네.
사실
저거 알통도 <laughs> 뭘 넣은 거였어.
설마? 이럴 수가.
아, 음, 네.
하지만 달리기는 멈추지 않습니다.
야, 이거 재밌다. <laughs> 아, 정말 재밌다.
이들은 어디를 향해 달리고 있는 걸까요?
네.
오,
와, 아, 저 좀비 사냥하는 애들이구나.
이야,
<laughs> 저거 새 신발인데.
아이고.
<laughs>
<laughs> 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팔에 있었던 게 이제 올라오면서 좀비화가 되는 거죠.
음, 네. 이, 이 고프로샷. <laughs>
리빙 드림에서 리빙이 지워졌어요.
네.
그죠?
<laughs> 그것도 재밌다.
네, 리빙만 지워져서 드림은 그대로야.
왜냐면 난 이제 살지 않으니까.
살아있지 않으니까.
<laughs> 하지만 드림은 맞아.
<laughs> 드림은 맞아.
아, 하지만 난 살아있진 않거든.
살아있진 않아.
응, 응.
꿈속을 이제 살진 않아.
살진 않아.
꿈속에서 난 죽어있다.
죽어 있어. 어.
<laughs> 저 이부터 보여주잖아요.
네네네.
아까 이를 아까 혀로 한번 핥았거든요.
이빨 같은 게, 네. 미백을, 네네. 네네네.
그걸 일부러 보여준 거고, 저것도 아마 가짜다라는 걸 보여주는, 네, 새로 했다.
네. 가짜다. 새로 해 넣었다.
참 대단한 친구네요.
와.
라미네이트. 이는 변하죠.
이것조차도 거짓이 벗겨지고 <laughs> 진실이 드러났다.
이거, 와, 이거는 진짜, 정말 명장면이면서 또 한편으로는 되게 가슴 아픈, 이 친구의 그게 보이는 거예요.
명장면이죠, 이것은. 네. 네.
이 친구의 어떤 열등감.
그러니까 결국은 얘는 자기 외모를 완벽하게 꾸미기 위해서 너무 많은 것을 거짓으로 쌓아 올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의 내면은 추했던 거야.
네.
그리고 그 추한 걸 가렸을 때, 모든 걸 거짓으로 나를 치장했을 때에만 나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어. 나의 자신감의 원천은 나의 거짓이다.
다 거짓이야. 거짓이야. 그러니까 진실을 숨겼다라는 의미에서 처음에 여기 물려있던 것을 이렇게 싹 가렸을 때 그것조차도 은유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 숨긴 거죠.
그리고 이렇게 알통을 딱딱 두들기잖아요.
네.
지금 저것도 예,
그 알통이 가짜였다. 실리콘으로 만든.
뒤에 아비규환인 게 너무 웃기지 않아요?
네. 네, 뒤에는 아비규환이고.
<laughs> 아비규환인 게 너무 재밌어.
근데 아비규환이 일상인 거예요.
아비규환 일상이에요.
일상적인 아포칼립스는 이제 우리에게 일상이다.
그렇죠. 근데 외모 지상주의가 이렇게 휩쓸고 다니고 있는 세계도 사실 저 정도의 아비규환이긴 하거든요.
그렇죠.
뭐 딱히 뭐,
그리고 사실 우리 인간 세상도 아비규환입니다.
아비규환이죠. <laughs> 네, 네.
<laughs> 은유인 거죠.
네, 네.
그걸 좀 극단적으로 좀 밝게 보여준 그렇죠.
그리고 저 사람이 지금 이제 보면은 이 몸을 가질 자격이 있다고 이렇게 그리고 캘리포니아 짐에 오면은 너는 이 몸을 가질 자격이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이 몸을 가져라. 결국은 이 몸은 게임 속에 들어가서 하나 고기 덩어리가 되거든요. 정말 그 몸을 훼손하는 즐거움을 주기 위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게임을 해보면 정말 이 몸을, 신체를 훼손하는 즐거움을 주는데 그 신체를 이렇게 희화한다는 것이 정말 재밌는 어떤 구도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건 어떻게 보면 또 진실이기도 해요.
네.
이 몸을 가질 자격이 있다.
네.
가져라. 라는 게 뭐냐.
이렇게, 네. 실제로 <laughs> 가질 자격.
게임 속으로 들어와서 마음대로 훼손을 하라는 그런 뜻으로 느껴지기도 하는 거죠.
아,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요 팔에 들어간 이것처럼 이건 다 가짜고 어차피 좀비.
다 가짜고, 저 게임을 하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건, 아, 이 게임은 가장 중요한 게 신체 훼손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가장 기상천외한 방식으로 죽어요. 제가 알고 있는 기상천외한 방식으로 잔인하게 죽는 게 데드 스페이스 같은 게 있었는데, 그것도 되게 이렇게 <laughs> 기상천외하게 죽는데, 이거는 상대를 뭔가 고기 덩어리 취급을 하면서 진짜 썰고 자르고 뭐 이렇게 박살내고 막 뜯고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데드 스페이스. 그렇죠.
그래서 저게 좀비일 필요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렇죠.
네.
사람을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네. 사람을 그렇게 했으면 저는 징그러워서 못했을 거예요.
네.
데드 스페이스는 못해요.
하지만 좀비라면 괜찮은 거죠.
그래서. 예. 아, 좀비니까 뭐 시원하고 재밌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저는 이런 어떤 구김살 없는 유쾌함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그리고 살짝 아이러니를 넣어주는 게 좋아요. 그냥 이제 밝아서 그냥 예쁜 걸 밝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누가 봐도 끔찍한 걸 막 밝게 보여주는 이 아이러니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런 거를 무겁게 표현하는 것은 윤리적으로도 별로 옳지 않다고 생각이 돼요.
맞아요.
네, 막 진지하고 무겁고 만약에 정말로 진지하게 하려면 뭐 라오어처럼 하든가 그것에 대한 어떤 이렇게 무거움을 같이 짊어지게 하든가.
진지하게.
근데 신체를 훼손하는 어떤 폭력적인 즐거움을 주면서 분위기조차 리얼하게 하고 한다? 그러면 좀 너무 별로지 않나요? 그거는 정말 윤리적으로 옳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차라리 이렇게 희화해버리는 것이 훨씬 낫지 않나. 네.
희화가 훨씬 더 나은 방법이다.
네.
네.
우리는 진짜가 아니야 라는 느낌이니까요.
때로는 뭐 진지한 좀비물 혹은 뭐 때로는 진지한 이야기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이렇게 가벼운 이야기 그리고 가벼운 분위기가 우리를 좀 더 재밌게 즐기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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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무거우려면 메시지까지 있어야 되고, 메시지가 없으려면 이렇게 그냥 아예 시원하게 패기 있게 가버리고, 네.
맞아요. 하지만 데드 아일랜드 2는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아, 진짜요? 어떤 메시지였나요?
가짜 몸.
<laughs> 가짜 뭐, 막, 그렇죠.
너희들의 어떤 외모 지상주의, 그런 너희 허례 허식 다 벗어 던져.
아, 그렇죠. 아, <laughs> 벗어 던져, 이렇게.
와서 즐겨. <laughs> 벗어 던지고 와서 즐기란 말이야.
<laughs> 아, 네네.
이런 거.
네. 음, 음, 음.
내재된 우리들의 어떤 스트레스 여기서 다 발산해 버리면 된다.
너무 시원하다.
그렇습니다.
네.
그런 어떤 강렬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음.
데드 아일랜드라던가 GTA라던가 약간 이런 류의 게임들을 판매량도 많고 선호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음, 네.
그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런 것들이 인기가 있었던 이유가 이게 가짜라는 것을 알고 가상이라는 걸 아는 사람들이 안전하게 자신의 폭력성을 한번 풀어놔 버리고 그리고 깨끗하게 잊어버리고 그다음에 현실에서는 이제 다시 바른 사람이 되어서 현실로 나가기 위해서 하는 용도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인기 있는 게 아닐까요?
이 폭력적인 게임을 한다고 해서 사람이 폭력적이지 않다는 거.
음, 음. 네,
그러니까 그거는 되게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음,
왜냐면 우리가 폭력적인 것들 혹은 때로는 사회적 금기를 어기는 것들, 그런 것들을 게임으로도 해볼 수 있고 다른 여러 형태의 어떤 작품들로 만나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네.
근데 그런 걸 본다고 해서 사람이 이상해지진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좀비물이 이제 우리가 좀비 아포칼립스에 왜 그렇게 반하는가, 요거를 생각을 해보자면, 그러니까 이게 모든 재난은 다 우리의 은유인데 좀비는 그 재난 중에서도 우리의 사회생활을 반영했다고 보는 거예요.
아, 왜 그럴까요, 대체? 네, 네. 우리의 사회생활을 반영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 나오면은 물론 너무 좋고 이런 사람들도 있지만 사실은 나를 잡아먹으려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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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문 밖에 나오면은 세상 모두가 적인 상황인데 사람의 얼굴을 하고 있는 자들이 나를 잡아먹으려고 덤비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나와 저 사람들의 외모가 구분이 안 되는데 도망쳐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보는 견해가 많은 거죠.
만인의 만인된 투쟁 같은 느낌이군요.
그렇죠. 그런 거를 이제 좀비물로 했다.
음.
그래서 좀 예, 그래서 좀비를 보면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네. 네. 저는 어떻게 생각했었냐면 사실 사람들에게는 다 누구나 어느 정도의 폭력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음,
근데 폭력성을 안전하게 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장치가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네네.
특히 사람이 누군가를 이렇게 살다 보면 누군가가 너무너무 싫고 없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정말 때려주고 싶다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런데 실제로 사람을 때리면 안 되잖아요. 근데 정말 인간이 가장 화나는 대상은 그냥 사람이거든요.
그렇죠.
고양이한테 그렇게 화가 나지 않아요. 개나 고양이한테 그렇게 화나지 않고 오로지 인간을 그렇게까지 화나게 만드는 건 같은 인간인데 인간은 그렇게 해서는 안 돼.
음,
그러면 저한테는 그냥 가장 안전한 장치가 때려 죽이는 어떤 시뮬레이션을 해보되 그게 사람이 아닌 것, 아니어야만 되는 거죠.
음, 그렇죠.
좀비 뭐 이런 식으로 얼굴은 똑같이 다 갖고 있어.
맞아요.
몸도 다 가지고 있는데 사실 죽이는 게 더 안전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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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죄책감을 가로막아주는 이런 걸 해줬을 때 좀 시원하게 죽여볼 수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제 질문이 GTA라든지 데드아일랜드2 같은 작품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으냐라는 거였잖아요.
네. 음. 네.
근데 비슷한 얘기지만 조금 다르게 얘기를 해보면 그 GTA나 데드 아일랜드나 이런 작품들을 보면 우리 사회랑 굉장히 흡사하게 보이는 세상이란 말이에요. 특히 GTA 같은 경우는.
네. 네.
근데 우리가 해선 안 되는 금기들, 뭐 평소에 하지 않던 일들, 이런 것들을 하면서 얻는 쾌감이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우리는 항상 억눌려 살기 때문에 그 억눌린 걸 풀어줬을 때의 즐거움이 있는 거잖아요.
네. 아, 금지된 거 할 때 짜릿하죠.
아, 짜릿합니다.
네. 이게 오락실 못 가게 할 때는 그렇게 가고 싶었는데 이제는 그냥 아, 그냥 뭐 가래도 가기 싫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요.
예. 음.
아니, 어렸을 때 이런 금기를 해놓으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집에서 컴퓨터를 하지 못하게 시간을 딱 정해놔요.
네. 네. 네.
뭐 하루에 뭐 1시간 반만 해라.
네. 네.
1시간 반을 칼같이 지키면 그 밤에 몰래 일어나서 아, 컴퓨터를 킬 때 그 두근거려 두근두근 두근두근거리면서 키는 그 맛.
네. 아, 그렇죠. 새벽 2시나 막 이렇게 일어나서 두근거림 그리고 그거 아세요? 이게 왜 방바닥에 장판 리놀륨 깔려 있잖아요.
네.
근데 발소리가 이렇게 살짝 들면 딱 짝 소리가 나잖아요.
아, 네.
그 소리 나면 꺼야 돼.
짝찍.
<laughs> 그래서 바깥에서 <laughs> 딱 꺼야 돼.
<laughs> 근데 아무튼 그거를 풀어준단 말이에요. 대학생이 됐어.
네.
이제 뭐 자유로워졌어.
안 해.
컴퓨터를 킬 때 아무 생각이 안 들어.
아우, 그쵸.
아무런 쾌감도 쾌락도 없어요.
나의 즐거움 어디 갔죠? 막, 네, 맞아요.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우리에게 금기를 빼앗아 갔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금기를 어길 때마다 너무 심각해지지 않는 것도 좋아요.
그럼요.
네.
그냥 몰컴할 때 심각하지 않잖아요.
네.
그게 뭐 정말 큰 잘못인가요?
그러니까요.
<laughs> 이게 뭐 큰 잘못은 아니고 그냥 단지 배덕감, 배덕의 쾌락을 느끼게 하는 거죠.
<laughs> 네. 음. 네. 배덕감이죠. 음. 그쵸. 인간은 배덕감을 느껴야 돼요. 안 그러면 인간은 결국은 초자에게 잡아먹혀서 결국
아, 초자. 아, 또 나왔군요.
마녀 사냥이나 하게 된다고.
그렇죠.
그러느니 그냥 이런 데 안전한 데도 풀란 말이죠.
이 영상 속에 뭔가 숨겨진 메시지 이런 것도 있을까요?
저는 제가 숨겨진 메시지가 있다고 하면 결국은 금기를 어겨도 되고 금기를 어길 때 세련되게 접근하는 것이 좋고 너무 심각해질 필요가 없고, 그래서 이걸 현실적으로 보이지 않기 위해서 하는 장치들이 세련되게 들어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이게 리얼하게 보이는 것 같지만 사실 전혀 리얼하지가 않아요. 사람을 죽이는, 예, 이걸 너무 리얼하게 보여주는 건 이런 느낌이 아니죠.
전혀 리얼하지 않죠.
저 진짜 뭔가 snuff 필름처럼 보여주면 이게 윤리적으로 나쁜 건 거고, 차라리 이렇게 희화한 거는 전혀 윤리적인 게 오히려 윤리적인 거죠.
그러니까요. 오히려 윤리적이죠.
네, 네,
오히려 이런 걸 함으로써 더 좀 건강한 자아가 될 수 있죠.
네. 그쵸. 그렇죠.
오히려 폭력에 대한 것이 더 익숙하지 않아지게 되죠.
예. 이게 현실이랑 너무 다르기 때문에 저는 전혀 무뎌지지 않고 오히려 이제 시원한 배덕감을 느끼면서 폭력성을 여기서 풀고 현실에서는 오히려 착한 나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오히려 더 착한 애가 되기 위해서는 데드아일랜드2를 하면 된다.
네. 네. 하면 된다.
사람은 착해지고 순해진다.
네. 아, 그쵸. 네.
네, 한 편의 게임을 보다 G씨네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자, 앞으로도 양질의 콘텐츠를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